안녕하세요. 저는 이번에 시사일본어 학원에서 송규원 선생님 강의를 듣고 JLPT N1에 합격한 이보라라고 합니다.
저는 다른 사람들보다 조금 늦게 일본어를 시작한 편이에요. 막 다른 분들은 고등학생 때 아니면 중학생 때 제이 외국어 공부하시면서 일본어 시작하시는데 저는 그때 제이 외국어 일본어였지만 일본어에 흥미가 전혀 없었거든요. 근데 성인이 되어서 어, 같이 살던 룸메랑 애니메이션 보고 드라마 보고 이러다 보니까 그 밑에 있는 자막들이 너무 거슬리는 거예요. 이야기가 궁금한데 다음 이야기 나올 때까지 기다려, 기다려야 되고 자막 나오는데도 시간이 오래 걸리고, 그래서 자막 없이 다른 이야기들, 다른 다음 화 더 빨리 보고 싶다는 생각에 일본어 공부를 시작하게 됐습니다.
송규원 선생님 강의의 좋은 점은 아무래도 JLPT 대비반이라고 해서 JLPT 문제집만 계속 푸는 게 아니라 조금 더 다양한 글을 많이 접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인 것 같아요. 저는 개인적으로 일본어 비전공자라서 약간 일본어로 된 글만 계속 보는 것보다 일본어로 된 글에서 좀 다양한 테마를 접하는 걸 좋아하는데, 송규원 선생님이 가져오는 글은 거의 인터넷에서 긁어오신 글이거나 아니면은 미디어나 심리학, 약간 생활에 도움되는 글 이런 게 자주 있다 보니까 거기서 약간 흥미를 얻고 더 재밌게 공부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저는 사실 언어 지식에 관련된 어휘나 문법이나 이런 거에 진짜 약해요. 제가 암기를 잘 못하고 암기도 싫어하거든요. 대신에 저는 일본에서 교환학생을 했던 경험도 있고 이렇게 일본 콘텐츠를 자주 접하다 보니까 청독회 쪽에는 꽤 좋은 실력을 가지고 있어요. 그래서 약간 이천십구 년 십이월 시험 준비하면서 저는 정말 바빴거든요. 학교 생활도 있었고 개인적으로 작업하는 일도 있었고 했어서 이것저것 섞여 있는 상태에서 한 번에 N1 시험을 따려고 하니까 차라리 제가 못하는 언어 지식에 시간을 많이 투자하기보다는 제가 재밌어 하고 제가 잘하는 청독회에 시간을 많이 투자해서 한 번에 합격을 하자라는 목표를 잡고 시작을 했었거든요. 아마 다른 분들 중에도 이렇게 단기간에 빠르게 따셔야 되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, 그런 경우에는 자기가 뭘 잘하고 자기가 뭘 싫어하고 어디에 약한지 그거에 대해서 빨리 파악을 하시고 적절히 선택과 집중을 하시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일본 애니나 일본 드라마도 충분히 청해에 도움이 되긴 하는데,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이동 시간에 일본 라디오 듣는 게 정말 청해에 큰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.
앞으로의 목표는 지금의 일본어 실력을 유지하는 것이 제일 큰 목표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아까도 말했듯이 제가 어휘가 많이 약하다 보니까 어휘를 좀 더 풍부하게 늘려서 자유롭고 좀 자연스럽게 일본어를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게 그 다음 목표가 될 것 같습니다. 어, 만약 기회가 된다면은 비즈니스 일본어를 배워서 일본 취업이 하고 싶다고 생각은 하고 있어요. 하지만 그거 아니라도 굳이 제 전공이랑 일본어 실력 합쳐서 조금 더 가치 있는 일을 해보고 싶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